오늘은 정말 중요한 걸 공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 일 년간 벌어들인 블로그 수익 중에서 수익 상위 열 개 주제를 투명하게 공개할게요. 왜 이런 민감한 정보를 공개하냐고요? 사실 블로그 수익화에서 키워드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걸 제가 지난 칠, 팔 년 동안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이에요. 키워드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수익형 글쓰기 구조를 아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한번 내 글에 들어온 사람이 글을 끝까지 보게 만들고 광고를 클릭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런 맛깔나는 글쓰기 말이에요. 블로그로 돈을 좀 벌어본 분들이라면 다 압니다. 같은 키워드로 써도 누구는 수익이 나고 누구는 안 나는 이유. 그래서 이런 이유로 저도 이 주제들을 오픈해도 걱정되지 않아요. 저만의 글쓰기 방식이 있고 수익이 나는 구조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수익형 블로그는 키워드보다 글의 완성도와 전략이 훨씬 중요하다는 걸요. 혹시 수익형 글쓰기 감을 잡고 싶다면 제가 만든 무료 전자책을 한번 받아서 읽어보세요. 이 영상 더보기란 링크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주제 소개 순서는 일 위부터 십 위가 아니라 뒤죽박죽 섞여 있습니다. 그래도 이 주제 열 개가 일 년간 총 이만 달러 가까이 수익을 만들어준 핵심 콘텐츠들이고 이 정도면 충분히 수익형 주제가 뭔지 감 잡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주제는 공개하지만 글을 그대로 공개하기는 어려워서 대신 제목을 비슷하게 지어봤습니다. 제목 잘 짓는 것도 블로그로 돈 버는데 엄청 중요한 요소거든요. 영상 보시면서 같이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드센스의 꽃이죠. 대출입니다. 대출 키워드에 대한 오해가 많은데 대출 키워드를 쓰면 무조건 저품질 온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아니에요. 글에 쓸데없이 키워드를 남발하고 주구장창 이 키워드로만 글을 쓸 때나 위험해지지 종종 주기적으로 써주면 아주 엄청난 효자 키워드입니다. 이상한 낚시글처럼 대충 쓰는 거 말고 정말 누가 들어와서 봐도 바로 도움되게 쓰면 블로그 지수를 떨어뜨리기는커녕 든든한 효자글이 되어줍니다. 대출 관련 주제가 애드센스 수익이 높은 이유는 대출 상품은 금융기관 입장에서 고객 한 명 유치 시 수익이 크기 때문에 광고에 많은 비용을 지불합니다. 특히 신용대출, 전세자금 대출, 금리 비교, 대출 후기 같은 키워드는 클릭당 아무리 못해도 천 원에서 이천 원 이상으로 평균보다 높은 수익을 제공합니다. 또한 대출은 검색 수요가 꾸준하고 실제 신청 전에 정보 탐색이 많아 클릭률도 높습니다.
이처럼 수요 많고 광고 단가 높은 키워드이기 때문에 대출 관련 콘텐츠는 소수 조회수만으로도 높은 애드센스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실손보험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필수 보험이며 가입 수요가 많아 보험사들의 광고 경쟁도 치열합니다. 특히 실손보험 비교, 추천, 보장 내용, 가입 후기 등 키워드는 클릭당 만 원에 가깝게 책정되는 때가 많아서 클릭 한 번으로 높은 수익이 발생합니다. 제가 종종 몇십 달러 광고 찍히는 거 인증하잖아요. 요런 보험 키워드에서 갑자기 고수익 나올 때가 많습니다. 특히 보험 가입 전에는 정보 검색과 비교가 필수적이기 때문에 사용자의 클릭률도 높게 유지됩니다. 광고주 입장에선 고객 유치가 곧 장기적인 수익으로 연결되기에 광고비를 아끼지 않으며 이런 이유로 실손보험 관련 블로그 글은 적은 조회수로도 큰 애드센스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어도비 프리미어 강좌 관련 주제가 애드센스 수익이 높은 이유는 소프트웨어, 온라인 교육, 크리에이터 시장의 성장 덕분입니다. 영상 전문가가 아니어도 유튜브 하는 사람 엄청나게 많잖아요. 프리미어보다 쉬운 프로그램으로 시작했어도 결국엔 프리미어 프로를 쓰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는 영상 편집의 대표 툴로 초보부터 전문가까지 수많은 유저가 사용하며 관련 강좌, 플러그인, 템플릿 등에 대한 검색 수요가 지속적으로 높습니다. 특히 처음엔 학원 안 다니고 검색만 하면서 어찌저찌 프로그램을 돌릴 수가 있어서 검색 수요가 엄청나요. 특히 프리미어 사용법에 관한 콘텐츠는 교육 플랫폼, 소프트웨어 회사, 영상 장비 업체 광고와 연계되며 광고 단가가 안정적입니다. 또 영상 편집 관련 콘텐츠를 찾는 사용자는 구매 수강 의사가 높은 고의도 유저이기에 클릭률도 높은 편입니다. 건강 관련 키워드 중 다이어트는 소비가 왕성한 시장이죠. 다이어트 보조제 관련 주제가 애드센스 수익이 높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건강과 외모에 대한 관심이 높고 제품 구매 전 정보 탐색이 활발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다이어트 약, 보조제 효과, 부작용, 후기 같은 키워드는 광고주 경쟁이 치열해 클릭당 단가가 높은 수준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브랜드명이 들어간 키워드는 더 높은 단가도 가능합니다. 다이어트 회사 광고주 입장에서는 한 번의 구매가 반복 소비로 이어질 수 있어 광고 투자 가치가 높고 이는 블로그 운영자에게도 수익성 있는 광고 노출로 연결됩니다. 다이어트 관련 키워드는 클릭률도 높고 계절성 없이 연중 꾸준히 수요가 있어 안정적 수익원이 될 수 있습니다. 확실히 여름에 더 검색량이 더 많은 것 같기는 한데 또 다른 계절에도 계속 수요가 있기는 해요. 제가 이 키워드를 꾸준히 쓰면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시술이나 수술은 보통 상처가 덧나기 쉬운 여름보다는 다른 계절에 많이 하니까 검색 수요가 꾸준히 있는 것 같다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특히 다이어트 키워드는 후기와 가격 정보를 결합하면 클릭률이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음은 인터넷 통신 가입 관련 주제인데요. 여러분도 통신사 한번 바꾸실 때 검색을 엄청 많이 해보시지 않나요? 이 주제가 애드센스 수익이 높은 이유는 통신사 간 가입 유치 경쟁이 치열하고 광고 단가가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에 에스케이 유심 사태 터지면서 그 외 업체들이 고객 유치하려고 아주 신난 상황이죠. 인터넷 최저가, 통신사 비교, 통신사 사은품, 내돈내산, 가입 후기 같은 키워드는 클릭당 천 원에 가까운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키워드에 해당합니다. 통신사 입장에서는 한 명의 신규 가입자 유치로 장기 계약 및 매월 고정 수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광고에 과감히 투자합니다. 또한 사용자들도 인터넷 가입 전 가격과 사은품을 철저히 비교함으로 검색 수요와 클릭률이 모두 높습니다. 가입자 모집 광고가 활발하고 블로그에서 가입 꿀팁, 요금 비교표, 후기 등을 제공하면 광고 클릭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적은 조회수로도 높은 애드센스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대표적인 주제입니다. 애드센스 블로그 수익 탑을 찍는 게 또 부동산 주제입니다. 부동산 관련 주제가 애드센스 수익이 높은 이유는 거래 금액이 크고 광고주가 많아 광고 단가가 높기 때문입니다. 특히 청약 정보, 전세 자금 대출, 부동산 매매, 분양 일정 등은 클릭당 최소 천 원 이상의 고단가 키워드에 해당합니다. 부동산 시장은 금융, 대출, 법률, 중개 등 다양한 분야의 고수익 광고와 연결되어 광고 수요가 폭넓고 광고주 입장에서는 한 명의 고객 유치로 큰 수익이 발생하므로 적극적으로 광고비를 집행합니다. 그 덕에 우리 같은 블로거들도 재미를 볼 수 있는 거고요. 또한 사용자는 부동산 거래 전 정보 검색과 비교 분석을 필수로 하기 때문에 블로그 글에 대한 체류 시간과 클릭률이 모두 높게 유지됩니다. 이런 특성 덕분에 적은 글만으로도 안정적 애드센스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주제로 장기적인 수익원으로 강력한 키워드입니다. 다이어트에 이어서 건강식품 관련 주제가 애드센스 수익이 또 높죠. 마음껏 먹고 게으르고 싶은데 또 건강하고 싶은 두 가지 마음이 아이러니하게 공존하다 보니 엄청나게 검색 수요가 높은 주제입니다. 특히 영양제 추천, 종합 비타민 추천 등의 키워드는 클릭당 오백 원에서 천 원 수준이며 일부 고가 제품은 더 높은 광고 단가를 형성하기도 합니다. 여기 나온 최저 입찰가보다 더 높은 씨피씨가 나오기도 해서 씨피씨 천 원 전후 수준이면 아주 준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건강식품은 다이어트나 피부과 시술처럼 반복 구매가 많아 광고주 입장에서는 한 번의 구매가 장기 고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광고 투자에 적극적입니다. 블로그에서 비교 후기, 부작용, 복용 팁 등 신뢰도 높은 정보를 제공하면 사용자의 클릭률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며 광고 클릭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또한 계절이나 유행과 상관없이 꾸준한 검색 수요가 유지되는 분야라 지속적 수익 창출이 가능한 주제입니다. 제가 금융앱과 재테크 관련 주제로 수익 탑을 찍을 수 있던 이유는 금융사 입장에서 앱 설치 후 계좌 개설이나 투자 실행으로 수익이 발생하므로 광고비를 아끼지 않으며 적극 투자하기 때문입니다. 전문적으로 쓰지는 않지만 제가 종종 은행 앱이나 주식 앱을 이용할 때마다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면 바로바로 포스팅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쪽 분야 글로도 쏠쏠한 재미를 보고 있습니다. 요즘 실제 은행을 찾는 사람보다 앱으로 비대면 거래를 하는 사람이 늘어나면서 접근성 좋던 일 층에 있던 은행이 다 이 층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만큼 실제 은행 이용자보다 앱이나 온라인 이용자가 늘어서 이 주제로 검색하는 일이 더 늘어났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 젊은 사람보다 나이대가 좀 있으신 분들은 블로그에 오래 머무르면서 천천히 따라해 보시는 경우가 많아요. 이 정도면 엄청 꿀팁이죠. 금융 서비스도 앞서 소개드린 통신사나 다른 업체들처럼 고객 유치 경쟁이 치열하고 앱 설치나 서비스 가입 전에 정보 탐색 수요가 많은 것이 이 주제가 돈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주식 앱 추천, 적금 금리 비교 같은 키워드는 클릭당 천 원에서 오천 원대에 의해 고수익 단가를 유지합니다. 또한 사용자들은 수익률, 안전성, 사용 편의성 등을 비교 분석한 콘텐츠에 관심이 많아 관련 블로그 글에 신뢰 기반의 광고 클릭이 활발하게 발생합니다. 이처럼 꾸준한 수요와 높은 수익 광고의 결합으로 금융앱과 재테크 관련 키워드는 전문적으로 이것만 파지 않더라도 소수의 퀄리티 있는 글만으로도 높은 애드센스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대표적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자동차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매년 자동차 보험에 관해서 찾아보는 일이 많다 보니 이 주제를 자연스럽게 제 블로그에 쓰게 되었습니다. 사실 자동차 그 자체로도 애드센스 단가가 매우 높은 편인데요. 전 자동차 자체에 대해서는 크게 흥미가 없는 편이라서 자동차 자체에 대한 글을 다루지는 않습니다. 자동차에 관심 많은 분들은 자동차 스펙 분석이나 가격 할인 받는 방법 등을 상세히 써보시면 이 또한 엄청난 고수익 주제가 될 거예요. 자동차 보험 비교, 자동차 다이렉트 보험 같은 키워드는 클릭당 칠천 원 이상이며 일부 광고는 만 원 이상까지 올라갑니다. 보험사는 신규 가입자 확보 시 장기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어 광고에 적극적으로 투자합니다. 실손보험과 마찬가지로 자동차 보험 관련 광고 단가가 높은 이유입니다.
게다가 자동차 보험은 가입하지 않으면 불법이 되는 필수 유지 비용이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갱신이나 신규 가입 전에 비교 검색을 필수로 진행해서 클릭률도 높게 유지됩니다. 블로그에서 보장 내용, 할인 팁, 가입 후기 등을 제공하면 광고 클릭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적은 조회수로도 높은 애드센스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대표적인 주제입니다. 뷰티 시술은 비용이 크고 반복 시술이 많아 병원 및 관련 업체들이 광고에 적극적이며 광고 경쟁이 심해서 씨피씨가 높게 형성됩니다. 또 후기 중심 콘텐츠의 클릭률도 높은 편입니다. 시술을 받을 계획이 있는 사람은 시술 전 후기와 가격 정보를 꼼꼼히 검색하므로 경험 기반 콘텐츠는 광고 클릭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이처럼 높은 단가와 클릭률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분야로 뷰티 시술 후기를 잘 작성하면 소수 글로도 안정적인 애드센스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주제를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수익을 내는 글쓰기는 키워드 선택과 주제 선정에서 시작됩니다. 글쓰기 기술도 중요하지만 일단 수익이 나는 키워드로 시작해서 직접 시행착오를 겪는 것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소개해드린 주제 중에 관심 가는 키워드나 최근 이용해본 서비스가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글을 작성해보세요. 오늘 쓴 글이 바로 내일 돈이 되지는 않지만 최소 몇 주 후에는 최적화되어 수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는 것이 미래의 나에게 돈을 벌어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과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